이번에는 어, 현 집권 문재인 세력이 음, 레임덕을 거쳐 망하는 음, 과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들의 플랜은 문재인을 거쳐서 조국으로 어, 정권을 이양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예, 조기에 조국이 낙마함으로써 이 계획에 차질이 빚어졌어요. 그러니까 타깃이 조국에서 갑자기 에, 문재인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에, 멸망이 더 빨라져요. 에? 어, 그러니까 문재인은 올해 안을 버티지 못하고 어, 에, 하야하거나 어? 탄핵을 당하거나 더 비극적인 거는 이제 제거되, 제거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어, 여러 음? 선택 중에 하나로 인해서 올해를 넘기지 못하고 문재인은 문재인 정권은 끝납니다. 음? 음. 그리고 벌써 레임덕이 와서 더 이상 이제 국정 국정 운영 능력 상실했어요. 응? 음, 끝난 거야. 끝났는 레임덕이 벌써 왔는데 무슨 공수처를 한다고 염병을 떠는지. 예? 에, 공수처가 독약입니다. 이거 공수처 공수처 에, 공수처 추진하면 공수처 이게 추진하는 기간 안에 반드시 무너집니다. 예? 공수처를 취소하면 좀 더 연장할 수 있어. 근데 공수처 밀고 나가면 요 공수처 미는 과정에서 이 정권 반드시 무너집니다. 음, 경고합니다. 그래 이 레임덕이 왔는데 어, 미쳤다고 지금 공수처야. 지금 니들이 지금 공수처 지금 어? 들이밀 지금 때가 아니요. 분위기 파악을 해. 어? 전혀 부, 분위기 파악이 안 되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어? 그래 지금 조국 사임하는 그 변호를 하면서 문재인은 어? 청와대 회의하는 그 과정에 지나간 말로 그냥 혼자 혼자 어? 혼자 독백하는 꼴로 했고 또 그 언론 탓을 하대. 어? 이 와중에 언론 탓을 해. 응? 언론 이미 돌아섰어요 이 양반아. 어? 레임덕인데 언론이 당신들 편 들어줄 것 같아? 이게 머저리 저기 머저리 뭐 저기 이 국가 국가방송이 뭐 케이비에스나 엠비씨 여기 여기 어? 텔레비전 어? 공중파나 공중파나 계속 문비어천가 불러대겠지. 응? 그 외에 신문도 뭐 와이티엔이나 뭐 한겨레 경향 이런 거라 어?
정권을 옹호하겠지. 그 나머지는 벌써 다 돌아선 것 같은데. 음? 이 레임덕이 오니까 지들 살려고 이제 이제 정권 편 더 이상 못 드는 거지. 그래서 어, 레임덕이 이미 왔고 언론도 지금 벗어났다. 그 지상파는 이거 보지도 않아. 누가 요즘 텔레비 보냐고. 유튜브나 지금 에스엔에스 어? 인터넷으로 다 해결하지. 그러니까 텔레비 시대도 가봤어요. 맨날 그 편파 방송에 볼 게 있나? 그리고 맨날 왜곡하고 염병질하라니 그럼 누가 보냐고. 그나마 어? 그나마 이 어용 언론이 있으니까 지지율이 지금 사십 퍼센트니 뭐 삼십 퍼센트 언저리 이야기하지. 사실은 지금 지금 한 이십 퍼센트 될 거라고. 응? 그리고 이게 언론이 조작이 아니면 거의 지금 십 퍼센트도 안 될 거라고. 십 퍼센트도. 응? 누가 지지하냐고. 지지하는 놈 아무도 없어요. 이 개판치고 또라이 짓을 하는데 어떤 놈이 지지하냐고. 그리고 문재인이 대선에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대선에서, 그리고 근데 문재인 지지하는 게 사십일 퍼센트가 아니에요. 그, 그때 투표율이 칠십오 퍼센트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영 점 칠오를 곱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칠사 이십팔. 그러니까 문재인을 지지하는 세력은 원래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삼십 퍼센트. 근데 이, 이 삽질을 했으니 지금 현재 여기서 어, 어, 문재인을 지지했던 세력도 엄청나게 이탈했다고. 지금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응? 그 지지율 가지고 지금 공수처 밀고 뭐 지금 사회주의 정책을 밀고 나가서 지금 이 공산, 사회, 사회주의 공산화 시키겠다니, 요 미친 짓이지, 미친 짓. 자살행위예요, 자살행위. 응? 자살행위고 무조건 뒤지게 돼 있는 거야. 응? 이게 얘네들은 모르는 거야. 권력에 취해가지고 지들이 어느 어, 위치에 있고 지금 어디로 가는지조차도 지금 망각한 거야. 어? 아. 그리고 민주당도 지금 조국 사태로 완전히 지금 끝난 거야, 니들은. 근데 지금 민주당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조국으로부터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뭐 이 책임을 야당 한나라당이 책임져야 된다는 그따구 소리 전혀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응? 이인영이 완전히 유체이탈 화법을 쓰고, 어? 이게 조국이 공격받으니까 그게 이게 검찰 개혁의 동력이라고 지금 착각을 하고 지금 공수처를 지금 밀어붙인단 말이에요. 어?
그 마지막 조금 남은 권력의 그 약발로다가 뽕에 취해서 무조건 망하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끝났어. 이 정권 이미 끝났고, 조국이 망함으로써 끝났고, 그 다음 바로 문가고, 어? 문재인은 지금 시월, 십일월, 십이월, 어? 석 달이, 석 달도 안 돼서, 어? 공격에 석 달도 안 돼서 망가지게 돼 있는 거라고. 어? 어, 그래서 올해 안에 절대 못 넘깁니다. 문재인은 끝났고, 끝났으면 알면 또라이지 그만하고 빨리 내려오세요. 그나마 사회주의 정책을 공개적으로 포기 선언을 하고, 어? 지금까지 망가뜨린 거 다시 이렇게 세우겠다고 약속하면 그나마 좀 더 유지하지, 계속 또라이짓하고 사회주의 정책 추진하면 올해 안에 망합니다. 그리고 공수처, 내가 이야기했죠. 공수처 밀고 나가면, 공수처 이거 밀고 나가는 과정에서, 응? 비극적 종말을 맞아요. 어, 비극적, 노무현보다 더 비참하게, 비참하게 종말을 맞을 수 있어. 그리고 베트남의 적화에 희열을 느꼈다고 하는데, 그 희열을 지금 남한의 지금 적화 통일을 통해서 지금 다시, 응? 만끽하려고 하는 거라고. 응? 응? 공산 사회주의 공수처를 통해서 사회주의를 정책을 펴서 공산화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그 베트남의 적화의 그 희열을 다시 느껴보려고 한다는 거지. 이, 이 문재인 대통령이, 그리고 그 주사파들이. 이거 완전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게. 응? 제정신이 아니지. 또라이지. 또라이지가 아니고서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고 그걸 추진할 수 있냐고. 국민들 개돼지 되는데 지옥이 되고, 어? 이놈의 나라가, 어? 모든 산업기관이 무너지고, 어? 북한 같은 이거, 어? 완전히 노예가 되고 개돼지가 되는데, 예? 응? 요 상태를 만들거나 지들은 희열을 느끼고, 어? 어? 최고라고. 그리고 이런 걸 만드는 걸, 어? 가보지 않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사회를 만들겠다고 요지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 집권 세력들이, 문재인하고 그 주사파 보좌진들이 만드는 사회가 이겁니다. 이거 반드시 막아야 되고, 벌써 레임덕이 왔고 이 세력들 오래 가기 전에 무너집니다. 이상입니다.